이야기 찬양 큰 죄에 빠진 날 위해, 샬롯 엘리엇. 프랑스의 시인이자 목회자 앙리 말랑이 영국 브라이튼에 있는 친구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절친한 친구인 성공회 신부 헨리 엘리엇의 몸이 불편한 여동생을 위로하기 위해 방문한 것입니다. 친구의 동생 샬롯 엘리엇은 어렸을 때는 밝은 성격과 믿음을 가진 예쁜 소녀였습니다. 그런데 삼십 세쯤 되었을 때 병에 걸려 전신을 움직일 수 없는 장애인이 되자 날이 갈수록 불평이 늘고 세상을 비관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격은 날카로워졌고 신앙을 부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집 밖에는 나오지도 않고 방 안에서 혼자 지냈으며 식구들과 대화가 끊어진 지도 이미 오래였습니다. 그야말로 엘리엇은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런 엘리엇에게 말랑 목사의 위로는 한마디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모든 말이 허공에 메아리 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말랑 목사가 시에 대해 이야기하자 그녀의 닫힌 마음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다 싶어 말랑 목사는 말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엘리엇, 누구든지 아픔이 있지만 하나님은 견딜 수 있는 어려움만을 주신단다. 그리고 고난에서 승리한 사람을 사용하시지. 지금 내 모습 그대로를 하나님께 드리면 돼. 지금의 모습을 그대로 드리라는 말이 엘리엇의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그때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몸조차 가눌 수 없고 마음도 삐뚤어진 믿음도 없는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신단 말이에요. 그럴 리 없어요. 그러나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것이 그녀의 솔직한 심정이었습니다. 왠지 하나님은 자기처럼 못난 사람도 쓰실 거라는 생각이 들더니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엇은 계속해서 흐르는 회개의 눈물을 그칠 수 없었습니다. 말락 목사가 다녀간 뒤 엘리엇은 죄에 빠져 허덕이는 자신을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목 놓아 찬양했습니다. 밀려오는 기쁨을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내 모습 이대로 주님께 거저갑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로 지금 모습 그대로 주님께 갈 수 있다고 몇 번이고 되뇌었습니다. 엘리엇은 몸조차 제대로 가눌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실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찬송 큰 죄에 빠진 날 위해입니다. 원어 찬송의 가사는 모든 절의 첫 행과 마지막 행이 같습니다. 그저 내 모습 이대로로 시작하여 오 하나님의 어린 양이여 제가 갑니다로 마칩니다. 이것은 날마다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순수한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연약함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큰 죄에 빠진 날 위해 주 보혈 흘려주시고 또 나를 오라 하시니 주께로 거저갑니다.
내 죄를 씻는 능력은 주 보혈밖에 없으니 정하게 되기 원하여 주께로 거저갑니다.
큰 죄악 씻기 원하나 내 힘이 항상 약하니 보혈의 공로 믿고서 주께로 거저갑니다. 내 죄가 심히 무거워 구하여 주리 없으니 내 의심 떨쳐 버리고 주께로 거저갑니다. 죄 용서하여 주시고 내 마음 위로하심을 나 항상 믿고 고마워 주께로 거저갑니다. 주 예수 베푼 사랑이 한없이 크고 넓으니 내 뜻을 모두 버리고 주께로 거저갑니다.